국가정보원이라는 것을 없애지 못하고 그 사람들에게 예, 근데 우리 국가를 보호할 수 있는 테러 업무까지 맡기겠다면 그 사람들에게 움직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 힘은 줘야죠.
아, 그게 지나치다니까요.
예.
아니 그럼요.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, 궁금한 게 있는데, 예.
제가 보기에는 전혀 지나친 게 없어요. 우선, 아, 우선 자꾸 오해를 하는 것이 이 감청도 국정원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케이티 같은 통신회사에 자료를 요구할 수 있는 자료권에 불과한 거예요. 그리고 테러 방지법을 보면 유엔에서 지정하는 그 테러 조직원, 예, 그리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자로 국한이 되어 있습니다.
네네네.
그래서 그런 문제가 될 가능성도 거의 없고요.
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그 밑에 테러에 대한 정의, 테러 위험 인물에 대한 정의, 대테러 활동에 대한 정의가 굉장히 모호하게 돼 있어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야당이 문제 삼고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. 예.
테러 위험 인물을 규정한 이 조의 문제인데 테러 단체의 조직원이거나 테러 단체의 선전, 테러 자금 모금, 기부, 기타 테러 예비 업무 선전 선동을 하였거나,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습니다.
네.
하였다고 의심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
그요.
하였다고 의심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자. 이게 어떤 경우에 상당한 이유가 있는지 규정 없고요. 결국은 국가정보원에서 이 사람은 테러 위험 인물로 우리가 의심할 만한 정도의 상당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만 하면 그대로 정해지는 거예요.
이 테러에 가담하거나 가담을 위험이 있다고 볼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다. 이런 부분 있잖아요. 상당한 이유. 뭐 이렇게 법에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해놓으면 어떻게 하느냐. 이런 항의를 많이 하거든요. 이런 비판을 많이 하는데 모든 법문이 다 그렇습니다. 모든 법문이 이것 때문에 판사가 존재하는 거예요. 국정원이 마음대로 아 내가 보기에 상당한 이유가 있다 이래서 올리잖아요. 올리면 판사가 그래서 영장을 발부를 할 때 심사를 하는 거예요. 어, 해서
팔 년 동안 세 건이에요.
팔 년 동안 몇 건이 신청되는지는 정확히 아십니까?
팔 년간 제가 지금 데이터를 안 가져왔지만 경찰, 검찰이 아니고 국정원이고요. 지금 문제는 이런 거예요. 두 가지예요. 크게 보면. 첫째는 의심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자를 국정원에서 일방적으로 지정해서 추적할 수 있고 조사할 수 있는 거. 지정 절차도 해지, 해제 절차도 아무것도 없는 거. 외부의 감시감독 장치도 아무것도 없는 거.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, 두 번째는 국정원이 이 법안 구조 규정에 의해서 모을 수 있는 정보가요. 개인정보. 개인정보는 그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를 말하는 거예요. 위치정보. 우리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스마트폰이나 이거 다 해서 위치정보 어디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.
네네.
금융정보, 특정 금융정보 이거 다 금융감독원하고 같이 국가정보원장이 보고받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네 번째가 민감정보인데, 민감정보는 그 사람의 사상, 신념, 노동조합, 정당 가입 탈퇴 여부, 정치적 견해, 건강, 성생활 등에 관한 정보, 그 밖에 정보 주체의 사생활을 현저히 침해할 우려가 있다고 대통령령으로 지정한 정보, 이게 전부 민감정보예요.
가장 문제, <clears throat> 예.
음. 이것까지를 사실상 아무 통제장치 없이 요구해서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현재의 우리 상황으로 보면. 인권보호관 한 명 딸랑 둬가지고 뭐 통제가 돼요?
아니죠. 근데 아이에스 같으면요, 이미 이 대한민국을 자기들이 말하는 공격 대상에서 자유롭지 않은 나라에 이미 포함을 시켜놨습니다. 근데 우리는 테러에 가담했다고 확실하게 보이는 사람까지 체포를 해서 국외로 내보냈잖아요. 지금으로서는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.
아니, 지금 그 아이에스 때문에 이걸 직권상정한 게 아니고요.
예.
이병호 국정원장한테 북한의 위협에 관한 정보를 국회의장이 받고 국가 비상사태로 판단하고 상정한 거 아니에요.
아니죠. 아이에스하고 북한이죠.
근데
아니, 북한뿐 아니고 아이에스도 지금 굉장히 위험한 단계예요.
아니, 북한,
우리에게 벌써 지금 추방당한 사람이 세 사람이나 됩니다.
아니, 북한 등 이렇게 돼 있는데요.
예.
그거 하자고 지금 무슨 빈대 잡자고 초가삼간 불태우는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.
그거 아니, 빈대 잡는 게 아니에요. 그걸 왜 빈대 잡는다고 생각하세요?
이런 거예요. 북한에 관해 지금 북한은 테러 단체예요? 유엔이 지정한
북한은 우리 헌법상으로는 반국가단체입니다.
반국가 단체죠. 그러니까 제가 여쭤볼게요.
예.
북한은 유엔이 정한 테러 단체입니까?
지금요, 테러를 하겠다고 한 것은 북한 스스로 입입니다.
아니 아니 제가 묻는 건 그게 아니고 법리적으로 북한은 유엔이 정한, 미국은 테러 지원국으로 정했죠.
유엔은 안 정했지만 미국이 정했죠. 예. 예, 예, 테러 지국으로 정했죠.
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테러 방지법에 따르면 북한은 이 법의 규제 대상이 아니에요.
예. 네.
테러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. 북한은 우리 이 한반도에서 지금 정전협정에 따른 교전 당사국이잖아요. 북한이 하는 도발, 연평도 포격이라든가 뭐 천안함 사건이라든가 등등은 군사행동이에요. 그거에 대해서는 군사적으로 대응해야 되고요. 우리 국민 중에 그쪽에 협조하는 이런 거는 국가보안법으로 다스리잖아요. 북한에 대해서는 우리가 군사력 대 군사력으로 대응하고 우리 내부는 국가보안법으로 단속하고 이 체제가 다 돼 있는 거예요.
지금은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무슨 간첩이 어디 휴전선 넘어오는 게 잡히는 게 있습니까? 뭐 잠수정 타고 간첩 와서 잡힌 게 있어요? 없잖아요.
예.
네. 이제는 인터넷으로 언제든지 북한과 다 교류를 하니까 과거처럼 무슨 암호를 때리고 보내고 뭐 라디오 듣고 그 암호 풀고 해서 북한이 지령문을 받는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런데 김정은이가 대남 테러 역량을 총결집하라는 것은 그 말을 아주 우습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미국 구일일 테러 같은 엄청난 초대형 테러도 있단 말이에요. 어, 그때 가서 아, 이 국정원이 이런 것도 제대로 못 해냈냐 이렇게 우리가 공격을 하지 말고 사실은 적절한 수사권과 적절한 조사권을 그 사람들이 줘놔야 되는 거예요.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때는 자기들이 정부에서 내놓은 테러 방지법, 테러 대처법 어, 이런 법에 대해서 그것보다 훨씬 더, 더 인권 보장을 해라 이래서 따듬고 뭐 하고 이래서 여야 간에 협의하고 해서 실컷 양보를 해서 만들어 놓은 법안 자체를 두고 또 시비를 걸면 그건 어찌하는 겁니까? 그럼 테러 방지법을 처음부터 만들지 말자는 얘기란 말이에요.
아니, 그 옛날 얘기하지 마시고요. 과거 정부가 이런 잘못을 했다고 해서 지금 정부가 하는 잘못에 대해서 과거에도 이랬으니까 지금 괜찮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아, 지금 이걸 처리를 못하고는 안 된단 말이에요.
지금 삼월 십일까지 계속 필리버스팅 하더라도 회기가 종료되면 산회되는 거고, 그다음에 다시 여야 합의해서 일정 합의해서 국회 열리면 바로 이 법부터 처리하게 돼 있어요. 어차피 못 막아요.
막을 수 없어요.
음, 뭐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.
다만 지연시키는 거죠.
예.
지금 어?
다만 지연을 시켜서 뭐 이제 여론을 얻겠다는 얘기인가요?
지금
소수파인 야당으로서는 이 법안의 문제점에 대해서 충실히 알리고 자기 주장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것까지 못하게 하면 그럼 뭐예요? 그러면 국회 뭐하러 있어요? 야당 의원들은 집에 가서 애나 보고 여당 모여서 맨날 두드리지.
방금 우리 유 장관 말씀하시는 대로 결국은 못 막아요. 그럼 못 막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? 제가 보기로는 이거보다 더 좋은 야당의 지지율 높이기 선거운동이 어디 있겠습니까?
별로 안 올라가던데 지지율 그래도.
지금 여권이 보기에 야당이 총선 전에 필리버스터하고 막 쓰다가 다 되잖아요.
예.
제일 처음 한 김광진 의원부터 처음에 기록을 깬 은수미 의원, 그리고 그 올라가서 눈물을 흘리고 그 노래를 부른 강기정 의원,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스타가 됐잖아요.
예, 뭐 은수미 의원부터 해서 뭐, 예. 네.
스타가 돼서 검색어 최고 상위에 올라서 <laughs> 하루 종일 읽고 이랬단 말이에요. 이러니까 필리버스팅이 최고의 선거운동 아니냐 이런 비아냥이 나오는 거예요. 가장 그 이 효과적인 선동 뭔가 하면 편가르기예요.
음.
가진 자와 못 가진 자, 배운 자 못 배운 자예요.
음.
대중을 분노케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는 약자 코스프레를 해야 돼.
음.
사람들은 약자 편을 들어. 골리앗과 다윗 싸움이 되면 다윗이 이겨요. 음. 세 번째는 뭔가 하면 가장 많은 게 변화 개혁입니다.
네네.
그런데 내가 하나 확실한 결론에 이른 게 뭔가 하면 국민을 많이 찾는 캐치프레이즈 있잖아요. 이거 많이 쓰는 자들은 전부 다 삼류 정치인이고 부패하고 그리고 돌대가리고 문제가
음.
꼭 그런 건 아닌데.
있다는 거예요. 왜 그런가 하면 구체적인 어떤 그 정책과 이념, 신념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국민만 찾는 거야.
돌대가리.
어? 국민을 위하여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겠다. 뭐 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온몸을 불사르겠습니다. 막 이러고 전부 다 계속 국민 국가만 찾는 거야. 근데 이거 너무 많은 걸 가르쳐 주는 것 같는데 <laughs> 당장 내일부터 다 바꿀 가능성이 있어.
아, 그래서 이제 하나 좀.
아니 그 저는 처음에 그 보궐선거 나왔을 때 주된 색깔을 핑크색을 쓰고 캐치프레이즈를 기분 좋은 선택
이게 이 방송 본 사람들이.
네.
이렇게 해서 야외에서 찍은 확 웃는, 활짝 웃는 사진을 써가지고 됐거든요. 근데 그때 사람들이 보고 화장품 광고 같다고 그랬어요.
음.
그 핑크 색깔이 참 야리꾸리한 색깔이잖아요. 어?
근데 그렇게 편가르기 안 하고 국민 타령 안 해도 되던데.
그때는 뭐 유시민이가 이뻤겠지. 지금은 이제 그런 전략 쓰면 표 안 나옵니다.
아, 그럼 뭐 변호사님이 하나 좀 뭐.
예.
아니 변호사님이 출마하시면
내가 내가
어, 그러니까요.
좌파 척결 이런 거.
내가 만약에 정당을 만들면 당두대당.
어, 네. 네.
그러면 아마 선관위에서 이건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 그러겠지.
단두대에는 전부 좌파만 들어가는 거야.
예? 아니지.
좌파만 들어가는 거지.
예. 나는 늘 이 나라에 좌우가 같이 있어야 된다. 좌를 나는 제대로 키워야 된다는 늘 주장하는 사람이에요.
아, 뭐 키우기까지 하세요.
아니, 좌가 워낙 제대로 된 좌가 없으니까.
우도 제대로 된 우가 없다면서요.
어, 없지. 그런데 우를 물 주면서 좌를 물 안 주면 안 된단 말이에요.
그럼 좌우를 다 키우셔야지.
음.
같이 나란히 커야 되는
근데
아, 그러니까 지금 뭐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제 궁금하니까 만약에 이제 출마하신다면 어, 본인이 한번 저 캐치프레이즈를
거예요. 아니, 내부터 하지 마. 먼저 캐치프레이즈잖아.
저 했잖아요.
기분 좋은 선택.
그 지난번에 서, 섰잖아. 선거 말고 새로 출마를 한다면
<laughs> 안 해, 생각 안 해봤는데.
내가 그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
예.
네.
유시민은 다시 태어났습니다.
아하. 어, 유시민은 다시 태어났습니다.
지금까지 유시민이라는 모든 이미지는 다 사라지고 어, 이렇게 다 뽀샵식인 훌륭한 유시민 이제 투표소 안에서는 다 찍게 돼가 있어.
아하. 아하. 그러면 저기 전원책 변호사님은?
나?
음.
저 좋은 남자입니다.
세종문화회관이 운영하는 고급 식당에서 사실상 공짜밥을 먹은 세종문화회관 임원 정모 씨. 정 씨는 지난 구일 가족 등과 함께 삼청각에서 이백삼십만 원어치 식사를 하고 삼십삼만 원만 계산했습니다. 또 지난해 팔월에는 서울시 공무원 등과 백오십만 원어치 식사를 한 뒤 돈을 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아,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주제, 삼청각 먹튀각, 세종문화회관 직원의 먹튀 논란에서, 야, 이거 근데 좀, 좀 그렇더라고요. 네, 참.
구질구질해요.
예.
이 일 인당 이십만 구천 원짜리 식사를 하고 삼만 원씩만 냈단 말이에요.
아, 엄청 비싸더라고요.
점심 정식에 제일 낮은 거.
가장 기본.
예.
뒤에 한 말이 재밌어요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짜증나더라고.
나는 책 잡힐 일 하고 싶지 않다.
난 그나마 양심 있는 사람이다.
그냥 먹고 간 놈도 많아! 그런 거야.
어, 뭐 이런 거겠죠.
아니 이틀 동안 예약을 했대요.
예.
하루는 본갓집, 하루는 처갓집 이랬는데 본갓집하고 약속한 날은 오지 않고 처갓집 식구들 접대하러.
음, 맞아요. 펑크. 예. 예. 근데 그 전부터 이런 짓거리를 <laughs> 많이 했다고, 이분이.
그 문제된 정 팀장이 인사권까지 갖고 있었어요.
네네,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리고 바로 세종문화관 맞은편에서 셔틀버스가 운행이 됩니다.
예.
삼청각으로.
아, 정말 편하네, 그럼.
<laughs> 그 다음에 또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 그렇게 밥을 먹고 돈을 얼마밖에 안 낸 사람들이
네.
한둘이 아니야.
예, 한 열 명 정도가 있다.
예. 예, 예.
이렇게 세종문화회관 직원들, 뭐 간부들 이런 사람이 와서 먹고 가면 그 직원들이 그것이 나쁜 일이라는 걸 왜 모르겠어요. 근데 정말 무슨 계급이 깡패고 완장이 무섭다고 그거를 꾹 참으면서 참다 참다 못해서 은밀하게 언론사에 제보를 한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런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사람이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시설에 와서 먹튀를 하면서 위세를 부리고 가는 거를 못 본 척하고 참고 속으로 꾹꾹 삼켜야 되는 이 현실이 너무 슬픈 거예요. 이렇게 상식이 없는 세상이 돼버렸나.
이게 지금 언론에서는 그 무전취식 이러는데 무전취식 아니에요.
음.
이건 유전 불지급이잖아요. 그 유전 사기죄예요.
음. 음.
또 그리고 그날 정 팀장이 그 마치고 이제 자리를 옮겨갖고 차를 마시면서 차값을 애초에 내지도 않고 갔다.
네. 예.
자기 주장은 아마 이제 뭐 이렇게 코스 요리 먹었으니까 후식 자동으로 딸려 나오는 거지 이랬겠죠.
음. 음.